In the bed you sound so musical. In the club you scream. God like gaze, you're so beautiful, but you're not for me. I can't sleep late.
자, 오늘은 베비아모라고 하는 에스프레소 전문 바를 찾아왔습니다. 커피를 보통은 맛있게 드시는데 오늘은 좀 재밌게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에스프레소 전문점을 한번 찾아왔으니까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안녕하세요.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잘 우리가 모르잖아, 에스프레소를요. 그래서 근데 보통은 제가 잘 모르는 것들을 왔었을 때는 맨 처음에 있는 걸 시키면 대부분은 좋은데, 아니면 사장님한테 직접 물어보던가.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한테 직접 한번 좀 추천을 받아보겠습니다.
네.
사장님, 어떤 게 좋을까요?
저희 에스프레소 바는 이제 입문자용이 이제 주제다 보니까 제가 한 4가지 정도는 이제 추천해 드려요.
네.
주케로,
주케로.
일반 백설탕이 아닌 비정제 설탕, 마스코바도라고 이제 사탕수수가 들어가니까 단맛이랑 향을 즐기시는 거고, 그다음에 스트라파차토, 코코아가 아닌 카카오 파우더로 이제 뿌려서 설탕이랑 섞어서 드시면은 제일 묵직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네.
그 다음 이제 꼼빠나, 제일 많이들 아시는 크림이 들어간 음료인데 샷이랑 크림을 느끼시고 싶으시면은 꼼빠나가 좋으시고요.
꼼빠니.
오네로소, 스팀 우유랑 크림이랑 커피 이게 같이 들어가서 제일 크리미하게, 제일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건데, 여기 만약에 좀 이제 다르게 임팩트 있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로마노, 다른 곳들은 이제 레몬 한 조각을 드려서 자기가 기호에 맞춰서 레몬즙을 짜서 먹던지 아니면 에스프레소 한 잔에다가 레몬 한 입 베어 물어 먹는 그런 형식인데, 저희는 대부분 입문자니까 계량을 똑같게 맞춰 드리는 거라서 레몬즙을 짜서 드리고 겉에다가 이제 zest를 발라드려요. 깔라만시, 이제 아이샤 사탕 먹는 느낌이라서 제일 깔끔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요 네 가지를 추천해 드립니다. 팁을 드리자면은 대부분 에스프레소 본연의 맛이 있는 걸 드시고 난 다음에 크림이나 우유가 들어간 걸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주케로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예, 주케로 하나 주세요. 네. 자, 주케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장님 이탈리아 그 비정제 설탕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아, 예, 에스프레소가 굉장히 보통 일반적으로는 좀 세고 드라이하고 막 뭐 하나 말로 좀 쓴 감도 있는데 그런 느낌도 없이 되게 다크한 커피 설탕을 먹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날씨가 정말 좋은 날에는 달고나 같은 맛이 나서
아, 근데 요즘 한 몇 년 전까지 진짜 이 에스프레소 문화가 우리나라에 히트를 했어요. 전문점들이 많이 없어졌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공릉동에 카페도 굉장히 많아지고 하면서 에스프레소 전문바가 들어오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했었고 지인들도 되게 많이 했는데 그 시점에 우리 베비아모가 생겼었어요.
근데 확실히 아직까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프레소 바가 많이 생겼는데 많이 죽은 만큼 한국 정서에는 확실히 좀 힘들다? 이제 저는 이제 그걸 바꾸기 위해서 저희 원두를 한번 조금 먹어보셔야 에스프레소도 즐기시겠거니 해서 테이크아웃 음료를 많이 한 것도 있죠.
네,
저는 이탈리아 문화가 이런 거다라기보다는 우리 원두가 맛있다라는 것보다는 먹다 보면은 에스프레소가 이런 거구나 해가지고 자기 입맛에 다양화가 생기면 좋은 거잖아요.
맞아요.
나도 에스프레소 거기서 먹어봤으니까 한번 여기서도 먹어볼까? 해가지고 다양하게 되면서도 즐길 수가 있는 거니까. 심지어 어르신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메리카노를 많이 먹어서 배불러요. 카페 라떼 먹으니까 배불러요. 뭐 간단한 거 없어요? 에스프레소 드세요. 입맛에 향도 나고 좋고 자기 입맛에 다양화가 생기니까 저는 그런 것도 한번 접해보고 가격도 부담되지 않으니까 한번 드셔보셔라 해가지고 이제 창업을 한 거죠.
우리 베비아모가 무슨 뜻이에요?
베비아모는 이탈리아 단어고 이제 한국어로 풀이하면은 마시자, 마셔보자.
네. 마시자.
조금 도전적인 의미로 한번 제가 가진 거죠.
그냥 이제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그런 뜻의 베비아모의 뜻을 아예 하신 거구나.
네, 그거를 좀 한 거죠. 네, 네.
사장님 아까 뭐 공릉동 여기 토박이였는지 저도 몰랐어요.
진짜 여기 태어나고 여기서 계속 자라고 했죠. 공리단길 같은 곳에 이제 커피숍도 많고 하는데 에스프레소도 한번 맛있게 해보자 해서 저희도 여기 에스프레소 이제 메뉴 와서 보시면은 다른 에스프레소 바랑과는 좀 차별된 음료들이 좀 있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피칸테라는 청양고추가 들어간 거.
예를 들면? 맞아요. 이런 건 다른 데 가봐도 없었어요.
네. 2000년도 한 10년 초반대쯤에 많이 유행했던 샤케라또. 오셔서 드셔보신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는 제가 샤케라또를 좋아하니까 진심으로 흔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품이 되게 풍부해서 그런지 부드럽고 달달하고 해서 그걸 좋아하시고, on the rock. 위스키처럼 큰 얼음 하나 들어가서 드시는 건데 에스프레소는 식으면 산미가 많이 나거든요. 꼬릿꼬릿한 그런 산미가 나서 그런 게 불편할 수 있는데 이 on the rock은 차가운 거랑 같이 먹지만 단맛도 나고 산미도 나고 해서 되게 복합적으로 맛이 잘 어울려져서 많이들 좋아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이스를 확실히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이스로 먹기에도 편하고 식었다고 해서 뭐 산미 날 그런 걱정도 없고 천천히 즐길 수 있으니까 좋긴 좋죠.
그럼 사장님 예전부터 그러면 커피를 계속 하셨었던 거예요?
적어도 한 7년 차 정도 됐고요.
우리 동네에 이런 업장이 되게 자랑스러운 업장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좀 많이 동네 상권이다 보니까 알려지지 못해서 아쉬움이 있고, 그래서 오늘 내가 사장님하고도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왜냐면 이 정도의 레벨의 커피를 마시려면, 에스프레소를 마시려면 정말 서울 중심가에 유명한 업장을 가야 되는데, 솔직히 우리 동네에 이 정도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제가 장점을 하나 말씀드리면 다른 데 가보시면은 상권이 비싸잖아요. 근데 에스프레소 한 잔 마셔도 평균적으로 한 잔에 3,500원에서 4,000원이에요.
맞아요.
제가 이제 가격을 낮춘 이유는 상권이 이제 뭐 월세가 저렴한 것도 있겠지만 저렴하면은 고객님도 오시겠죠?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가격 측면에서나 맛으로나 전 제가 봤을 때 한 번쯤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입맛을 조금 다양화가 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고 도전해볼 만하다 하면은 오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장님 말씀하는 거에서 이런 단어를 더 붙이고 싶어요. 재밌게 마시는 거야. 우리가 흔히 마시는, 가장 많이 먹는 게 이제 아메리카노인데, 커피라는 범주 안에서 다양하게 새로운 거를 시도하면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우리 베비아모에 오면 커피를 가지고서 이렇게 재밌고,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었었어? 라는 즐거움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
뭐 혼자서 잠깐 먹고 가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쪽이고, 커피 좋아하셔서 저랑 대화를 나누면은 제가 아는 양의 이제 지식으로 최대한 알려드리고, 지금 이 매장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그림이 있는 것도 제가 원래는 이제 그림 그렸던 작가이기도 하니까,
아, 사장님 그리셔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셨구나.
그러니까 원래는 강아지 고양이를 이제 에코백에다 그려서 투잡 형식으로 계속 하고 있던 건데, 고객님들이 오시면서 저 이것도 한번 그려주세요 하면서 요청 한 게 거의 한 80%는 하죠.
네. 네.
근데 거기서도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3, 4, 50대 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게 딱 보이죠. 그림들이.
맞아요. 우리 세대에 어떤 그 캐릭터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그림을 좋아하다 보니까 창의성이면 창의성이죠. 그래서 에스프레소 좋아하는 것도 있고, 지금은 이제 그림을 그려서 선물해 주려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그림이 많아서 사장님 손재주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서 여기에도 좀 묻어나오는 것 같아.
그런 말씀들을 좀 해주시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네,
되게 손재주가 있으셔서 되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사장님, 나 피칸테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많이 매우실 수 있는데,
아, 근데 요게 독특할 것 같아. 이탈리아 바리스타의 레시피를 베비아모식으로 재해석하였으며 설탕과 청양고추 조각 연유와 칠리 가루를 넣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탈리아 바리스타가 우리나라 내한하면서 일반 카페 음료에 고추가 들어간 음료를 했어요.
아,
근데 그분이 레시피를 공개를 해서 난 요걸 조금 응용해서 해보면 되겠구나 해서 한 거죠.
아, 이걸 이제 재해석한 거니까.
네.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 보여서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난.
네.
예.
다른 고객님들 측면에서는 고량주 먹는 느낌이라고 하세요.
아, 진짜요?
천천히 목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아, 요게
더 맵게 드시고 싶으시면 한 30초 있다 드시면 되고요. 달짝지근하고 조금 뜨끈하게 먹으려면 처음부터 지금 저으시는데, 네, 밑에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저어주시면 돼요.
지금 저어서.
그거를 녹일 때까지만 하면은 연유랑도 잘 섞인 거니까. 근데 계속 저으면은 아시겠지만 계속 뜨거운 거에 계속 우려내는 느낌이라서 매운맛만 납니다.
야. 정말 이렇게 청양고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먹진 말고요, 사장님.
네.
이런 거 있으면 먹지 말라면 또 먹고 싶어져.
드시는 분들 계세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물 한 통을 다 드시고 가세요.
아직은 안 매운데?
네. 그게 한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천천히 올라올 겁니다.
올라와요.
네. 더 맵게 드시면 돼요.
아, 그러네. 매운 게 올라오네, 이제.
네. 그래서 고량주 먹는 느낌이라고 하세요.
겨울에 추울 때 딱 들어와서 이거 딱 마셔주면 몸에 열도 올라오고 굉장히 좋겠다.
네.
사장님, 여기 우리 베비아모 하시면서 좀 되게 보람 있었던 그런 거 있어요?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대부분 제가 이제 궁금해서라도 고객님 맛은 어떠세요? 라고 여쭤볼 텐데, 가시면서까지 계속 또 올게요, 또 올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 이게 진심이구나 하면서 또 재방문 해주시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스토리텔링 같은 게 다 전달이 되니까 그때가 제일 보람차죠.
이게 아까 고량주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고량주 같은 그 느낌이 술이 이렇게 천천히 올라온다는 것처럼 매움이 천천히 올라온다는 거지.
네.
커피에 또 이렇게 다양하게 재밌게 먹을 수 있다는 것들이 저도 굉장히 즐거워요, 지금.
일반 카페 원샷은 한 20에서 25ml일 거예요, 평균적으로. 저희는 이제 전통 에스프레소처럼은 아니지만 15ml 정도를 뽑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이 40에서 45ml라고 치면 저희는 이제 일반 평균적으로 양으로만 따지면 세 잔이 아메리카노 한 잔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있긴 하죠.
사장님은 그러면 이 우리 공릉동에서 그 많은 카페들 중에서 사장님은 어떤 가게로 좀 기억되고 싶어요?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여기는 에스프레소인데 다른 데랑 다르게 편해. 맛보는 것 자체가 편하다. 여기 왔을 때는 기본은 한다. 배우기 쉽다. 이런 거?
저는 베비아모 이렇게 오면 커피를 즐길 수도 있고 또 사장님이랑 이렇게 카페에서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이런 데가 없어. 근데 이게 난 굉장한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편한 공간, 그리고 재밌고 즐겁게 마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고 하는 게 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고객님들 다니다가 저 카페는 왜 조그말까? 해서 왔을 때, 아, 이 사람은 이런 걸 표현했구나 해서 한 잔 정도는 마셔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좋다라는 거예요.
사장님은 여기서 베비아모를 통해서 어떤 꿈이라든가 그런 거 있으세요?
꿈보다는 최종 목표는 아직 없지만 전 적어도 베비아모를 2호점까지는 하고 싶긴 해요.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조금 올려주신 것도 있는데 베비아모라는 카페를 알게 돼서 좋아요. 근데 너무 멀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다른 곳에서도 가면은 그분들이 우리 카페의 음료를 더 즐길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1호점, 2호점까지만 해놓으면 큰 목표는 아니지만 목표는 좀 만들어놨다 라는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커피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너무 재밌고. 오네로소를 한번 먹어볼까요? 젠제로 리모네를 먹어볼까요?
이걸 드셨기 때문에 아이스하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on the rock도 나쁘지 않고, 근데 on the rock은 더블이니까 좀 부담이 되시면 로마노.
네. 로마노.
네, 로마노.
오케이, 로마노. 네.
네, 이거는 많이 저어가지고 설탕 다 녹이신 다음에 드시는 게 좋아요.
자, 이게 로마노 레몬즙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레몬인 거죠?
네, 네. 레몬 zest입니다.
네, 레몬 zest가 정말 향을 굉장히 풍부하게. 왜냐면 뭐든지 약간 산미가 들어가면 음식이 풍부해지거든, 향이.
맞아. 깔끔하잖아.
자, 오늘은 공릉동 그 베미아보에 나와봤습니다. 에스프레소 전문 바죠. 아주 사장님의 어떤 이 열정과 어떤 노력이 담긴 그런 커피들을 맛을 볼 수 있었고, 사장님의 커피를 좀 많은 분들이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사장님이랑 이 맛있는 커피 마시면서 수다떨러 한번 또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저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